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로이어 프렌즈입니다.
로이어 프렌즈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법률 상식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최근에 뉴스에서 진술거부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
진술거부권을 행사를 하는 게 과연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, 이 부분은 물론 당사자의 판단인데 한번 참고를 해보셔라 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진술거부권은 헌법상의 권리로서 나와 있죠.
그렇죠.
헌법상의 권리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행사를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진술거부권이라는 것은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아갔을 때 내가 여기에 대해서 진술을 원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물어볼 수는 없고, 진술거부권을 행사를 안 하고 내가 진술을 했을 때는 법정에서도 유죄 증거로 쓸 수 있다, 이렇게 또 고지를 해주잖아요.
음, 맞죠. 예.
그래서 이 진술거부권 행사가 결국 나중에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법정에서 유죄 증거로 쓸 수 있는지 그 부분이 문제가 되는데, 만약에 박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. 술을 마시고 있다가 다툼이 생겨가지고 싸운 거예요. 근데 그 자리에 손 변호사님도 같이 있긴 있었어요. 그런 상태에서 박 변호사님이 저를 때렸어요.
음.
때려서 제가 고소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박 변호사님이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, 박 변호사님이 어쨌든 변호사기도 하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트러블이 막 아주 심하게 났었던 건 아니니까 진술거부권을 행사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응.
진술거부권 되게 좋은 거잖아요. 뉴스 보면 높은 사람들 다 진술거부권 쓴다 그러던데.
그러니까요.
그렇죠. 다 하죠.
그렇죠. 이렇게 진술거부권을 행사를 하면 나를 처벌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을 일반인들은 좀 하실 것 같거든요.
<laughs> 음,
근데 이 진술거부권을 행사를 하는 건 오케이, 괜찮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람을 정말로 처벌할 수 없느냐? 그게 아니거든요.
그렇죠. 아니죠.
왜냐하면 이 사람은 진술거부권을 행사하지만 나머지 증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대표적으로 피해자인 제 진술이 있잖아요.
음, 음.
제가 이때 당시에 어떻게 해서 술을 마시게 됐고, 어떻게 해서 제가 죽방을 맞게 됐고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술을 하는 거는 당연히 하나의 또 유죄 증거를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자리에는 누가 있었습니까?
제가 했었죠.
목격자의 진술이 또 있는 거예요. 이 목격자의 진술도 하나의 유력한 증거로 쓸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제 진술이 있고 목격자의 진술이 더해진다면 아무리 박 변호사님이 내가 그런 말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유죄의 증거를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추가로 씨씨티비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예.
음.
그래서 사건에 따라서는 이렇게 피해자인 제 진술, 그 다음에 목격자인 손 변호사님의 진술, 그 다음에 객관적인 증거자료인 씨씨티비, 이런 식으로 다른 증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해서 무조건 처벌을 못한다, 이게 절대 아닙니다.
음.
그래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를 하게 되면 오히려 나머지 증거들만으로도 충분히 처벌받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게, 둘 사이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애매한 부분들 있잖아요. 방어권을 행사하는데 애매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오히려 진술을 하시는 게 나아요.
음.
왜냐면 진술을 안 하시게 되면 나중에 가서 이야기를 하시게 됐을 때 그때는 왜 진술을 안 하셨어요? 라고 하면서 뒤에 진술하는 부분에 대해서 신빙성의 문제를 또 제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어쨌든 내 방어권을 행사를 하려면 이 진술이 서로 배치되고 있을 때 내 진술에 부합하는 또 증거 자료들을 들이밀었을 때 내 진술과 그 증거 자료가 같이 이제 플러스가 돼야 내 진술에 무게가 실릴 거 아니에요. 그런 측면에서 고려를 한다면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과연 유리할 것인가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게 아니라는 쪽에 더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.
사안마다 다를 수는 있겠죠.
맞아요.
근데 써있는지 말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안 쓰는 게 좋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. 진술을 하는 게 대체로 좋아요.
그리고 그 한 가지 더 얘기 드리면, 일반적으로 수사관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면해서 얘기를 하지만 통상 재판으로 가게 되거나 하면 판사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서면을 보고 판결을 쓰거나 하거든요. 서면을 보면 조사를 받게 되면 조서를 작성해요. 조서를 딱 작성하는데 질문이 막 한 세네 줄 있는데 갑자기 점점점점 찍혀 있거나 괄호에서 묵묵부답하다 이런 게 적혀져 있으면 그냥 누가 봐도 얘 범인이네 이런 느낌이 팍 들어버려요. 그게 진술거부권 행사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냥 진짜 적극적으로 계속 소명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여요.
맞습니다.
예.
이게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진술거부권을 행사하신 것보다는 방어권을 적극적으로 내가 하는 주장과 그 다음에 증거를 적극적으로 제출을 하셔가지고 내 방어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지. 예.
오늘은 진술거부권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